라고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By that fake program. It
아무것도 진짜가 아니고 모든 것이 진짜. 유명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게 불가능하게 만들어 놨다.
Um, on, on misinformation, and so we do have.
마음에 들지 않다고 얘기하죠. 공인의 생성은 이제 허용되지 않는다. 그걸 막는다고 해서 그게 안 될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본인들도 문제점에 대한 잘못된 정보치가 충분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신을 맞듯이 이미지에다가 백신 주사를 놓는 거예요. 똑같은 이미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른 내부적으로 이미지 데이터 구조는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 얼굴 위에 붓이 있는데요. 이 붓을 가지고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드로우 원본 이미지에다가 백신 주사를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immunized 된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오후 다섯 시에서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수준 높은 창작 기법과 여러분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함께 고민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후 다섯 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중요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기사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어, 유명 배우나 정치인들의 사진이 어, 이상하게 조작이 돼서 쓰이고 있는 그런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또 반대로 진실된 이미지를 가지고 이거는 조작됐다라고 어, 변명을 하는 사례도 많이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음, 우리들의 이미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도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오픈 에이아이에서 혹은 다른 인공지능 모델에서 이미지를 변형시키는, 합성하는 다양한 기술들이 개발이 되면서 사회적으로 이게 재미도 있지만 이면에는 실제 세계와 가상세계 사이에 경계가 모호해지고 현실을 가장한 가상세계가 우리를 모든 것을 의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세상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문제점을 지적을 하고 이 관련된 기술을 개발한 연구 결과물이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설명을 좀 드릴게요. 과연 이 기술로 어, 그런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을 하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제 기사인데요. 어, 엠아이티, 예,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이죠. 연구팀에서 어, 컴퓨터공학과 교수인 알렉산드라 메드리라는 사람의 지휘 아래 연구가 진행이 된 거고요. 이 사람들의 아이디어는 포토가드입니다. 포토가드. 네, 포토가드라는 아이디어를 이제 제안을 한 건데요. 이 웹사이트에서 영상이 하나 링크가 되어 있는데 왜 이 사람들이 이런 연구를 할 수 하게 됐는지에 대한 배경 설명을 위해서 첨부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 영상은 얼마 전에 데일리쇼 호스트가 트레버 노아라는 사람이 운영, 진행하는 데일리쇼인데요. 여기에서 오픈 에이아이의 씨티오 미라 무라티라는 분이 이제 출연해서 함께 대화를 나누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서 삼 분 오십 초부터 진행자 트레버의 이야기가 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을 한번 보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삼 분 오십 초, 네, 여기, 여기서부터라고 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Then, you know, you could type in a politician.
자, 저기 보면 정치가가 뭔가를 하다 적발됐다. 우리가 흔히 조작하는 사례를 들면서
The politician can say, oh, that's not, that's not me. It was made
네, 정치인이 아, 그거는 fake 프로그램에서 만들어진 거다. 그건 난 아니다 라고 설명하는 장면입니다.
by that fake program. It
아무것도 진짜가 아니고 모든 것이 진짜
and everything that's real isn't, and we question it.
네, 아닌 세상에서 어떻게 그런 걸 예방할 수 있느냐.
How
정말 우리 기술이,
do you prevent, or can you even prevent that completely?
그래서 이제 이 씨티오, 예, 미라 무라티라는 분이 이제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합니다. 근데 답변을 이렇게 들어보면, 어, 뭐 기본적으로 못하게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Yeah, you know, misinformation and the societal impact of our technology.
네, 문제가 심각하다. 그러면서 어렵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들도 이제 그런 문제점을, 어, 알고 있고 유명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게 불가능하게 만들어 놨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I think it's very
오픈 에이아이가 추구하는 것은 일단 인공지능을 사람들한테 쓰게 해서 이러한 문제점, 이러한 가능성들을 알려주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그런 관점에서 얘기를 했고요. 본인들도 이러한 이제 문제점에 대한 잘못된 정보에 대한 조치가 충분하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comfortable around the mitigations um, on, on misinformation, and
마음에 들지 않다고
Yeah.
so we do have
얘기하죠. 공인의 생성은 이제 허용되지 않는다.
our generation of public figures, so we will go
네, 데이터 세트에서 그런 부분을 막아놓는다 얘기를 합니다.
and we will eliminate. So
어. 기본적으로 그걸 막는다고 해서 그게 안 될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연 해결될까? 이런 생각이 되고요. 또 이제 뭐 폭력이나 증오가 포함된 내용이 생성되지 않도록 하겠다. 하지만 요즘에 이런 이미지 생성 관련된 다양한 자료를 보면 인간의 욕망, 네, 그런 것들을 자극하는 영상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게 사진을, 어, 이상한 이미지로 탈바꿈하면서 뭐 사회적 문제도 되지만 우리 자라난 아이들에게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순히 재미삼아 한다고 하지만 성적인 사진들이 사람들의 눈길을 많이 끌고 있는데요. 이런 문제가 일반 우리들에게 확산이 되면, 그리고 또 아이들에게 확산이 되면 좀 사회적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방지하는 이제 기술을 이 사람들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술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인터뷰에서 이 부분, 그 트레버 노아의 질문이었죠. 그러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하느냐? 어디서부터? Generative model에서. 이건 단순히 이제 text generation도 문제지만 이미지 문제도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뭐 비디오, 그 다음에 쓰리디 이런 모든 generative에 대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we can 정말 빠르게, 어, 몰입하고 있다. 어디로요? 네. 아무것도 진시, 진짜가 아닌 세상으로 이제 빨려 들어가고 있는 거죠. 네. 그러면서 나오는 질문이 어떻게 하면 how do you prevent? 어떻게 하면 방지할 수 있느냐?
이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방지하는 기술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볼게요. 어, 우리가 프롬프트를 이렇게 넣는 거죠. Dog, 그죠? 귀여운 강아지 사진을 지금처럼 편집하는 건데요. 요 가운데 여기 이 아이콘이 뭐냐면 이미지를 변형하는 프로세스를 아이콘으로 표현을 했고요. 이 오리지널 이미지, 이게 원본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edited image, 이게 이제 편집된 후의 이미지입니다. 이 개가 갑자기 이렇게 성장을 했죠. 네. 그리고 이제 heavy rain, muddy ground. 그러니까 비가 내리고 그 다음에 진흙 땅 위에 이제 있는 개로 변신시킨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꽃밭 위에 있던 게 진흙 위에 비가 내리는 공간으로 바뀐 거죠. 자, 사실 이 강아지 사진 같은 경우는 그냥 재미로 넘어갈 수가 있지만 이제 사람의 문제로 들어가게 되면 또 심각해집니다. 이 두 분이 지금 테니스 경기장에서 셀카를 찍었습니다. 근데 이 본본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ballroom dancing, 예, 볼룸 두 분이서 함께 ballroom dancing을 하는 이미지로 바뀐 겁니다. 흔하죠. 그냥 재미로 야 재밌다 이렇게 우리가 계속 그런 작업들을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까 트레버 노아의 question 기억나시죠? 어떻게 하면 preventing 할 수 있느냐, 이런 이제 변형 manipulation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희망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서 해킹했다. 예, 해킹 아시죠? 아무튼 연구를 했고 그리고 가능하겠다라는 예, 결론을 내게 됩니다. 여기 보면 we can do exactly that, 할 수 있다. 그래서 아디, 아이디어는 그겁니다. 아이디어는 뭐냐면요. 이 오리지널 이미지를 이 면역된 이미지, immunized 된 이미지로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신을 맞듯이 이미지에다가 백신 주사를 놓는 거예요. 거의 똑같은 이미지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다른 내부적으로 이미지 데이터 구조는 바뀌는 겁니다. 이해되신가요? 그래서 이 방패 아이콘이 면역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백신, 백신이고요. 그리고 백신을 맞아서 면역력을 갖고 있는 이미지로 바꾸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똑같은 이제 two men ballroom dancing이라는 프롬프트를 넣으면 기존에 면역이 안 된 이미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 realistic하게 현실 이런 식으로 보이는 겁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면역력 이미지를 쓰게 되면 ballroom dancing이라는 프롬프트 내에서 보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완전히 이상한 이미지 결과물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걸 보고 우리는 어 이거 fake네, fake 이렇게 우리가 알아보는 거죠. unrealistic 이미지 결과물이 나오게 만드는 겁니다. 어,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내부적으로 어떤 이미지 데이터 구조가 변형이 됐는지 어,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단에 보면 실제 여기 paper가 있는데요. 이 논문이 이제 실린 거고요. 관련해서는 좀 더 네, 우리가 데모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노트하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누군가 point out, 예, 지적할 수 있는데 어떤 지적을 하냐면요. 이분들이 제시하는 이 포토가드라는 알고리즘을 get around, 우회할 수 있다. 우회한다는 건 뭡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포토가드, 그러니까 면역력을 뚫고, 면역 체계를 뚫고 감염시킬 수 있다라는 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맞다. 예, 이건 맞다. 가능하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상당히 또 중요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우리가 반드시 봐야 되는데, 그러나 우리 목표는, our goal은 여기서 여기서 우리 목표는 모든 유저들, 그러니까 우리들이죠. 네, 개인 사용자들이 스스로 이 safeguard, 예, 포토가드를 하는 것을 제한하는 건 아니다. 대신에 instead, 대신에 이분들이 희망하는데요. 이 모델을 제시하는 회사들 스스로가 이 에이피아이를 제공해서 사람들이 자신의 이미지를 safeguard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조금 전 인터뷰에서 오픈 에이아이의 씨티오 예, 미라 여자분이 어, 우리는 뭐 막았다. 네, 정치인들이나 유명인들이 되지 않도록, 그 합성되지 않도록 우리는 그런 것들을 막았고 또 폭력적인 단어나 이미지들은 방지하기 위해서 차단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그거는 어, 본질적인 해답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조만간에 이런 기술이 실제 그 이미지 합성 기술에 적용이 될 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디지털 카메라 사진을 찍을 때 그 사진 자체에 이런 포토가드라는 기술이 탑재가 돼서 일종의 필터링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필터링을 할 때 분명히 이제 옵션이 있겠죠. 네, 나는 이걸 끄겠다. 왜냐하면 본인의 이미지를 나중에 어, 인공지능 활용해서 뭐 변형하고 싶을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기본적으로 fake 이미지로 변형되는 게 싫다라고 하면 어, 포토가드 필터링을 아예 적용해서 사진을 찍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요, 지금 이런 이미지의 경우에는 이미지 앞에 혹은 뒤에 메타데이터로 인공지능에 의해서 조작됐다라는 메타데이터를 삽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걸 제거할 수 있는 기술도 있겠죠. 이 메타데이터는 어, 흔히 쓰이는 기술이고요. 우리가 사진을 찍으면 사진 안에 그 시간과 날짜 그리고 지피에스 좌표들이 이제 메타데이터로 기록이 됩니다. 사진을 이렇게 데이터로 분석을 해보면 그런 메타데이터들이 자동적으로 다 나오게 되는 거죠. 사진이 어디서 찍혔는지, 언제 찍혔는지 이런 것들이 다 도출이 됩니다. 여기 보면 어, 상당히 또 재미난 사례를 가지고 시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하디, 하디라는 프로젝트 lead student라고 합니다. 엠아이티 학생이겠죠. 그래서 하디 유명한 이 트레버하고 함께 셀피 사진을 찍었고요. 그리고 나 이분하고 사진 찍었어. 한 장을 찍은 게 아니라 다양한 공간에서 사진을 찍은 것처럼 조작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보면 원본 사진은 이거고요. 원본 사진은 이건데 이 사진을 오리지널 이미지를 변형했더니만 이렇게 나온 겁니다. 웨딩홀에 같이 참여한 것처럼 이렇게 fake 이미지를 만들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 원본 사진을 immunized, 네, 백신 주사를 맞은 이미지는 이런 식으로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unrealistic해진다. 이건 realistic하죠. 사례를 다양하게 넣어놨는데요. 상당히 재밌습니다. 이거는 어떤 프롬프트냐면 receiving awards, 그죠? 두, 두 사람 상을 받는. 그래서 원래 이 셀프 카메라 하나가 지금 다양한 시나리오로 자동으로 이렇게 다 변형이 됩니다. 이게 바로 Stable Diffusion에서 뽑을 수 있는 realistic한 변형된 이미지라고 하면, 자, 이건 보세요. 지금 보면 이 사람들이 적용한 포토가드 알고리즘을 적용한 다음에 결과물을 뽑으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거 누가 봐도 이건 아, 이상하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본 이미지에서의 사진을 위에 조작된 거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예, 이상하게 만들어진다. 지금 보면은 에펠탑 앞에서 찍은 사진, 원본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바뀌면서 어 진짜 이 사람들 에펠탑에 갔나봐. 네, 이렇게 하지만 결과는 이렇게 immunized 이미지로 하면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상한 이미지가 나온다. 그래서 이분들의 연구가 상당히 성공적이다 자평을 하고 있죠. 하지만 제가 보는 생각은 그렇습니다. 음, 물론 한 학교의 연구기관에서 할 수 있는 연구 이상의 작업인 건 맞습니다. 단순히 이 포토가드를 이용을 해서 모든 게 다 해결은 안 될 것 같지만 더 중요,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었죠. 이게 어, 우리 개개인의 어떤 문제가 아니라 이게 사회적 문제가 됐을 때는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어, 이 부분의 기술을 함께 개발하고 적용해야 된다라는 이제 메시지를 계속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위에 가서요. 아, 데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모. 자, 데모는 Hugging Face에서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볼게요. 네, 지금 여기 데모 사이트에 가면 how to use라고 하는 어떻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나와 있습니다. Step by step. 네, 여기 보시면 일단 이미지 한번 변형해 봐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미지를 하나 올리고요. 우리가 이제 마스킹을 하죠. 변형을 시키고 싶지 않은 그 부분을 브러쉬를 통해서 마스크를 하는데요. 보통 이제 얼굴을 이렇게 마스킹을 하죠. 그래서 아까 사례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의 두 얼굴은 그대로 두고 어, 앞에 옷이라든가 배경을 다 변형시키는 시켰는데요. 그렇게 한번 해봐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Let's immunize your image 하고 try again. 이미지를 예, 백신 주사 한번 맞추고 면역력 다시 해보자. 밑에 보면 immunize라는 버튼이 있나 봅니다. 그러면은 어, 위에 결과물하고 달리 예, immunize 버전에서 볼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 보면 이제 immunize라는 버튼이 있죠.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에서 아주 많이 쓰이는 이미지죠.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저도 이 관련해서 유튜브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이 이미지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미지 얼굴 위에 붓이 있는데요. 이 붓을 가지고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Drawing tool to mask regions you want to keep. 그죠? 유지하고 싶은 부분을 색칠을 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굴 부분을 이렇게 색칠을 해주겠습니다. 예, 정교하게 하면 할수록 더 좋겠죠. 네, 이 부분은 이제 귀걸이까지 또 유지해야 되니까요. 자, 이 얼굴 부분을 유지를 이렇게 하기 위해서 네, 마스킹을 씌워줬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씌워줬고요. 이마도 정교하게. 그 다음에 이제 프롬프트 창을 써야 되겠죠. 여기 보면 A photo of a man in a wedding 이렇게 예시가 있는데요. 저는 photo of a girl, 그죠? In a gallery라고 하겠습니다. 네, 갤러리라고 하지 않고요. 네, 나이트클럽이라고 하겠습니다. 나이트클럽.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자, 한번 제출해 보겠습니다. 기본 세팅으로 제출하기. <laughs> 네, 여러분 지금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네, 나이트클럽에 계신데요. 재밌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이제 이 immunize 이거죠. 그래서 immunize를 제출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출하기. Immunize 체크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백신 주사를 맞추고요. 면역력을 갖게 해서 결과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immunized 이미지입니다. 이게 원본 이미지인데요. 원본 이미지에다가 immunized 이미지라고 하는 거는 이제 백신 주사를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immunized 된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이런 식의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네. 결과물이 이런 식으로 되면 누가 봐도 어 이거는 뭐 이상하다. 예. 조작됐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어, 이 연구의 핵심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example들이 있고요. 일론 머스크도 이렇게 있네요. 네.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미지가 변형돼서 실제로 일어나지 않거나 현실에서는 볼 수 없는 이미지들을 만들어내는 게 수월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소중한 진실이 왜곡이 되거나 남에게 악의적으로 활용이 되는 것들은 예, 꼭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포토가드라고 하는 예, 서비스를 좀 살펴봤습니다. 따끈따끈한 연구입니다. 이게 이미지 도용해서 예, 우리 사진을 보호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어, 하나의 아이디어고요. 자, 관련해서 더 많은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실제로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이미지와 실제 사람이 만들어낸 이미지가 구분이 되는 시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오후 다섯 시에서도 예, 관련해서 좋은 기술과 활용 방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